어떤 사람이 칭묘장으로 계정대여 하려고 한다? 에? 나한테도 귀도? 아 진짜 미치겠네. 별 사람들이 다 있네. 지금 아이디 없는 거 봐서 방금 만들었나 보네 오늘. 다름이 아니라 제가 나워 좀 해보려고 고민하고 있는데 부캐로 한번 해볼까 해서. 야 무슨 내 사칭이 있어. 아니 내 방송을 보는 사람 지금 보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는 거야? 아유 야 이거 진짜 이거 큰일 나겠다. 아, 여러분들 그러니까 공지 한번 적어야겠네. 제, 제 방송 네.
이거 디코 일 대일방 초대해가지고 아마 제 아이디 알려달라고 하는 것 같거든요. 보니까.
오 아니
일단은 대답은 안 했는데 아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
처음에 뭐라고 왔는데요?
처음에 이제 나오 좀 해보려고 고민하는데 부캐로 어떤가 싶다고 하면서.
저한테도 귀돔. 어, 귀덥다는데요? 청묘인 줄 알았네. 아 이게 레벨 레벨 이거 하나보다. 이거 이거 봐가지고 레벨 높은 사람 위주로 하나본데요? <laughs> 아들 좀 해볼까 고민하는데 어떠? 뭐 좀 물어보려는데 육 차 나와봐야 할 듯? 봐야 알 것 같아? 아 부캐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고민돼서 키키. 와 씨오 뭐야 이거. 이거 지금 라이브잖아요. 십오 채 단풍나무 언덕에 청묘장 있다는데요? 농장 봐봐. 농장 캡처 좀 따줘. 살아났다고? 런했대. 메이플 아일랜드 일단 가볼까? Return to Maple? 십 채? 어? 야 씨! 야 이 개새끼! <laughs> 야 너 뭐야! 야마! 이 새끼 어디 갔어! 칭묘, 칭묘장. 와 나갔네. 껐어. 아 이거 진짜 이러다가 뭐냐 사고 날까봐 걱정이네. 청묘형 나 메일을 해보고 싶은데 계정 좀 알려줄 수 있냐고? <laughs> 신고합니다 진짜. 아 뭐 좀 여쭤볼 수 있나요? 아 캐논 마스터 좀 부캐로 해보려고 하는데 어떤 편인가 해서 히. 아 혹시나 괜찮다고 하시면 한 이십 분 정도 사냥 체험 부탁드려볼 수 있을까 해서 답례는 꼭 하겠습니다. 야 근데 이거 진짜 무서운 새끼다 이거. 이렇게 이렇게 가도 되나요? 광고 아니냐고요? <laughs> 도대체 뭘 광고해 미친놈아. 근데 생각해보면 지금 다 길드원이긴 해. <laughs> 이거 길드원들이랑 짜고? 방송 준비력 도라이급이다 진짜. 노이즈 마케팅? 와 근데 미친놈이네 진짜. 아니 난, 나는 개소름 돋는 게 님들. 청모짱 뭐야 이 개새끼. 저기요 누구세요? 이건 시청자인가? 부캐 선택하는 <laughs> 아이디.
아, 혹시 방송하시는 분인가요? 그 청묘님? <laughs> 야, 차라리 그거 아, 아이디 가지고 있어라. 어, 세상에 풀지 마. 그래. 어, 세상에 풀지 마. 어, 나도 사- 나 고마워. 어, 나도 사랑해. 나도 사랑해. 어? <laughs> 충, 충, 충묘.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아니, 정모장은 개새끼 딴 사람이잖아. <laughs> 야, 야, 청묘 큰, 야, 청묘 내 아이디 뭐야? 청묘장, 청묘, 청묘장, 찡묘짱. 그만 만들어, 그만 만들어. 어, 내가 나중에 못 만들어. <laughs> 아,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 진짜 조심하세요. 아셨죠? 어, 괜히 기분이 이상하다. 괜히 저러다가. 여러분들도 이거 좋아요 좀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댓글 안 달아도 되니까. <laughs> 다른 분들도 좀 많이 보게. 아, 불안하다. 오늘 방송 끝나고 그 문의 넣어놓을게요. 어, 혹시 몰라가지고. 좋았어! 삐뽀 삐뽀 비상 비상. 아, 반갑습니다. 아, 잠이 하나가 자다가 깼어요. 아까 방송 끝나자마자 바로 잤거든요. 계획하면은 잘 것 같아가지고, 그리고 이제 바로 계획을 하려고 하는데 계획하기 전에 지금 제보가 몇 개 들어왔거든요. 오늘 낮에 저를 사칭해가지고 저희 길드원한테 계정 탐방할 거니까 계정 탐 아니야 계정 탐방이 아닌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는 글을 봤는데 이 새끼 나 방송인인 것도 모르는 것 같아. 방송인으로서 사칭을 한 게 아니라 길드 마스터로서 사칭을 하고 다니는 것 같더라고. 방송 중인데 그 지랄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런 것 같아. 방송, 방송하는 사람인지 모르는 것 같아. 그러니까 그 청노죠. 학고라 당했다! 제가 좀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쭉, 쭉 읽을게요. 안녕하세요. 엘리시움 파티길드에서 부길마로 활동 중인 겨울 반월입니다. 현재 엘리시움에는 각 길드 관리자들을 사칭하여 사기 행각을 벌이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. 그러던 중 최근 스카니아 길드에서도 사칭 사기범과 접촉이 있었고 그 사람의 디스코드가 겨울 반월 팔오오구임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 생각하였던 길드 차원에서의 주의와 지인들을 통한 사칭 사기범 주의 부탁을 디스코드 스크린샷을 통해 부탁하였습니다.
사기 수법은 다음과 같았는데, 인게임 기술을 접근한 대상자에 대한 직업 관련 질문, 디스코드 친추 요구, 그 다음에 이제 대화 시도 및 계정 체험을 이제 요구했다. 오늘 낮에도 그랬죠. 괜찮으면 이십 분 정도 사냥 체험을 부탁드려 볼 수 있을까요? 뭐 데, 디스코드 일 대일 초대 드려도 될까요? 그 다음에 캐논 마스터 좀 부캐로 해보려고 해서. 아니 어떻게 소름 돋게? 대상 직업 관련, 친추 요구, 계정 체험 요구. 스크린샷 세 개, 세 개 딱 봐, 그냥 딱 그대로죠? 이거 글 적으신 분은 겨울 반 월이고, 지금 이거는 겨울 반 윌인다. 윌이네. 근데 이렇게 보면은 겨울 반 월인 줄 알겠어. 네, 그렇게 해서 이러한 소식을 접한 저는 신속하게 디스코드 계정을 새로 만들어 제 계정을 알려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. 결국 저는 사칭 사기범과 디스코드 친추 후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. 개도그, 이 제가, 아, 개도그라는 게 새로 판 계정이고 겨울반월이 사칭범입니다. 아, 이 사람이 사칭범이다. 화공으로 그러면 아란 들어가셔서 하시는 거 봐드릴게요. 아, 제가 아란이 없습니다. 그럴 리가 없는데. 그래서 하버로 키우려고. 반월님 유니온이 팔천팔백인데 아, 이백짜리라 아무것도 없어요. 하이퍼버닝으로 키우려고요. 무리는 아닌데 지금 페파가 몇 만이시죠? 제 페파요? 팔만대요. 그래서 아니 근데 유니온이 팔천팔백이 넘는데 아란이 없다고요? 내가 왜? 그리고 내가 팔만대라고? 칠만도 못 넘겨봤는데? 그리고 이게 왜 내, 왜 <laughs> 네 페파야, 내 캐릭인데. 그래서 이제 메이플 측에 신고하려던 찰나 레노시 일로 디스코드 별명이 변, 변경이 되어 있던 걸 확인했습니다. 아, 레로시 일도 이거 지금 이거 이지랄 하던 와중에 중간에 또 바꾼 거야? 야, 진짜 이거 참나. 아, 그래서 맞네요. 레로시 겨울 반 윌 같은 블랙리스트. 그러니까 블랙리스트, 블랙리스트가 안 된다. 같은 놈이다라는 거죠. 님들도 그래서 길드 다 조심하시고요. 청묘라는 방송인을 사칭하는 게 아니라 그냥 길드 마스터를 사칭하는 거였다. 이번에 또 원계행님이 또 저희 집 오셨지 않습니까? 그때 얘기한 것 중에서 피씨방 관련해서, 근데 오늘 글이 하나 올랐더라고. 청묘의 효능? 이건가 보다. 수정. 아, 여기 있네요. 수정 프리미엄 피씨방 접속 보상 이벤트. 이제 하루 최대 다섯 시간에서 열 시간으로 변경. 나름 뭐 성과가 있었다, 그죠? 정작 나는 피씨방 안 가는데. <laughs>